LCK 3라운드 디플러스 기아와 OK브리온의 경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디플러스 기아는 씨맥 코치를 영입하며 롤드컵을 위한 마지막 담금질에 들어갔지만 무기력하게 패배했는데요. 밴 픽은 뱅기와 함께했지만 인게임은 자기가 담당하고 있어서 패배 인터뷰에 등장했습니다. 원래 딥기는 특색이 뚜렷한 팀인데 자기가 무색무취로 만든 것 같다며 아쉬워했는데요. 심플하게 말하면 유리한 흐름에서 오브젝트 대치 때 힘을 줄 포인트를 못 찾는다고 말했습니다. 사실상 과도기라고 말했지만 팬들은 지금 가장 중요한 시기라며 결과가 나와야 한다고 말했고 첫 경기부터 코치가 인터뷰하는 게 맞냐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추가로 징동을 떠났던 이유는 정신건강 문제였지만 지금은 괜찮다고 말했네요. 와디드는 트윗에 DK 경기를 보는 게 너무 힘들다고 남겼고 캐드럴은 스프링은 안 풀렸을 수 있는데 두 달의 휴식과 기대했던 스크림 결과가 이 경기 한 번에 무너졌다며 아쉬워했습니다. 시즌 초반 최고의 주가를 올리던 디플러스 기아가 위기를 극복하고 반등할 수 있을까요? 첫날 빅매치는 경기 EWC에서 우승하며 최고의 자리를 거머쥐었지만 체력적 이슈가 걱정되는 젠지와 탈락의 고배를 바탕으로 LCK에서 반등이 필요한 한화생명의 매치업이었습니다. 첫 경기부터 체력이 떨어지긴커녕 젠지는 라인전을 강하게 가져가며 우위를 보여줬습니다. 젠지를 응원하는 팬들은 제발 Worlds 지금 하자고 말하며 현재 최강의 폼을 극찬했고 강퀴도 기인의 영향력이 진짜 미쳤다며 놀라는 반응이었습니다. 2세트도 사람들이 놀랄 정도로 완벽한 교정 능력을 보여준 젠지는 마지막 룰러가 pentakill과 Worlds 진출까지 확정지으며 연승을 이어갔습니다. 강퀴는 교전과 설계를 즐기는 젠지가 도대체 언제 지는 거냐며 경기력을 극찬했고 울프도 진짜 말도 안 된다며 혀를 내둘렀습니다. 과연 이번 시즌 젠지의 막강한 폭주를 막을 수 있는 팀은 누가 될까요? 지금까지 아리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